일제강점기 시기 건설된 통영시의 해저터널로 근대 건축물이다. 1927년 5월에 착공하여 1932년경에 준공하였으며 1992년 1차 보수공사를 진행하였다. 통영시 당동에서 시작하여 미수동까지 이어져 있다. 동아시아 최초의 해저터널로 2005년 9월 14일에 등록문화재 제201호로 지정되었다. 1930년대 당시 통영시 시가지와 미륵도 사이를 도보로 왕래할 수 있는 연결로가 존재하지 않아 통행의 불편함이 야기되자 일제에 의해 1927년부터 1932년까지 약 5년간 통영반도와 미륵도 사이를 연결하는 길이 461m, 높이 3.5m, 넓이 7m, 깊이 10m의 해저터널이 건설되었다. 양측에 제방을 설치하여 물을 막고 직접 터파기한 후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가장 단순한 시공 방법인 개착식 흙막이 공법, 가물막이 공법으로 축조되었다. 통영운하의 수심이 간조시 3m, 만조시 5m 정도로 얕기 때문에 거가대교 침매터널과 달리 해수면 바닥 아래를 땅굴로 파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렇지 않고서야 터널의 천장이 육안으로 뻔히 보이기 때문에 선박이 다닐 수 없게 된다. 영상 좋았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